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거짓 신인과 부역자들의 끝은 파멸뿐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거짓 신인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이거 반드시 파멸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이 부역자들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대한민국이 뒤집어질 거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어, 이 정명석 제이엠에스 이 사건만 해도 결국에는 이 파멸로 가는 거죠. 이 거짓의 끝은 파멸이다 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거짓 신인, 이 부역자들이 마지막 지금 발악을 하고 있다. 예, 살기 위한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결국에는 파멸될 것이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역자들도 사실상 경제 공동체가 아니냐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. 지금 많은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열매를 나눠먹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, 이 경제 공동체적 이 삶에서 벗어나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는 더 이상 피해자가 나오면 안 돼요. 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뭐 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뭐 박정희 비선이다, 갖은 거짓말을 해대가지고 천국을 판매하고 천사를 판매하고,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판매하고 있다는 것, 이 자체가 완전히 대한민국이 우스워지고 있는 것이다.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얼마나 대단합니까? 우리가 이 배달의 기수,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배달의 기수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이 배달 민족, 이 광명의 민족, 이 얼마나 위대한 이 과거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나라를 망치는 이 아부꾼 놈들, 매국노 놈들, 그리고 이런 사이비, 이런 자들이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대한민국이 다시 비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배달국 역사를 다시 조명을 해야 한다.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. 그래서 배달국 역사를 조명하기 위하여 우리가 치우 천황이라든지 영재신농이라든지 또 어, 이 태호복희 선생, 이런 분들의 우리 과거의 배달국의 성웅들을 조명함으로써 다시 역사를 자랑스럽게 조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이 거짓 영상만 보고 있으면은 정말 이 대한민국인이라는 게 부끄러워집니다. 아니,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이런 자가 대선에 세 번 나올 수가 있고 선거에 아홉 번 나와가지고 아홉 번 떨어지고도 뻔뻔하게 자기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재림예수다 그러면서 천사를 판매하고 그리고 이 천국을 매매하고 있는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부와 경찰과 에, 검찰이 그냥 이것을 방치시켜 놓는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저희들이 이 김태형 감독님과 또 양심 있는 종대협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이 문제를 조명하기 위해서 총력을 다해왔죠. 이제는 제대로 심판을 받아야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제 곧 대한민국의 유명 방송이 이자의 문제를 터뜨리게 될 겁니다. 네, 그래서 결국에는 파멸로 가게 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이 부역자들과 그리고 그 순수한 신도들, 순수한 신도들은 빨리 벗어나야 할 것이며, 그리고 그 방송을 꼭 봐야 된다. 네, 그래서 주변의 가족이나 친지들이 그 방송을 꼭 보게끔 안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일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역자들 또한 반드시 심판받는 그러한 순간이 되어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